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10월 19일 장마감 직후입니다. 우리 시장 얘기 좀 드려보고자 하고요. HLB도 참 문디 같은 HLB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얘기를 잠깐 좀 드려보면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아서 오늘 개발락 출발을 했고요. 뭐 어느 정도 그래도 코스피 장 초반에 한 차례 강한 눌림이 좀 있긴 했습니다만 좀 버티는 듯 보이기는 했어요. 했는데 결국 오전장 후반부터 시작해서 급락 흐름들이 좀 진행이 됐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장중 변동성이 좀 있었습니다만 오전 초반까지 어느 정도 버티는 듯 했던 증시가 오후장 들어오면서 오전장 후반부터 급락하면서 결국 3%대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도 2% 가까이 떨어졌고요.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다 떨어졌습니다. 오늘 지수 하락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팔 전쟁입니다. 이하 전쟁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쟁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일단 이스라엘을 가서 뭔가 좀 중재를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지상군 투입에 관해서 조금 압력을 행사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어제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가서 일단 뭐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주었고, 이스라엘 편을 들어주었고, 어제 오후에 나타났던 이 병원 폭격 관련해서도 이스라엘에서 얘기했던 근거를 바탕으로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마스 쪽에 이 테러 집단 쪽에서 잘못 쏜 거다, 오발이다, 이런 쪽의 얘기로 이스라엘 편을 강하게 들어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유엔에서 회의가 있었는데, 여기서 브라질이 이 중재안을 내서 전쟁을 좀 중단하게끔 하는 중재안을 좀 내서 거의 대부분 국가들이 찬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상임이사국 중 하나였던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결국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일전에도 몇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유엔의 이 거부권, 상임이사국 5개 국가의 상임이사국의 이 거부권으로 인해서 지금 거의 모든 게 올스톱돼 있는 상태, 무역론이 지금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지금 여기서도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쨌든 이 이팔 전쟁이 더욱더 장기화될 가능성, 여기에 이스라엘이 또 이 시리아 쪽 공격을 또 했죠. 시리아 쪽을 공격을 하면서 확산될 우려. 그 다음에 중동 지역 쪽에, 이라크 지역 쪽에 미군과, 미군 기지 쪽과 대사관 쪽, 또 드론 공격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랍 국가들의 미국 대사관 앞에서의 어떤 시위, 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확대됐다라는 얘기들이 오전 후반부터 시작해서 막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죠. 그렇게 되면서 지수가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부분입니다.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이 지난주 후반, 지지난주 금요일, 토요일 날 시작이 되면서 사실 지금 지수가 정상적으로 돌아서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 구간에서 돌아섰어야 되는 자리였는데 결국 돌아서지 못하고 완전히 또 밀리면서 직전 지지 라인을 테스트하는 이런 상황까지 지금 몰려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도 지지라인 부근까지 또 한번 테스트를 해야 되는 상황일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요렇게 돼 있는 상태, 요거에다가 미국 국채금리, 10년물 국채금리가 거의 지금 5% 가까이까지 갖다 붙고 있다라고 하는 그 측면이 또 증시에 상당히 좀 큰 부담을 줬습니다. 일단은 내일 또 이제 파월 의장의 발언도 있는데, 요 발언 이후 지나가고 나면 거의 이제 이 블랙아웃 기간으로, 연준 블랙아웃 기간으로 접어들잖아요. 지금 최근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계속해서 비둘기적이기 때문에 얘기를 해주는 게 좋은데, 지금 블랙아웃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우호적이지는 않은 상황이 될 가능성이 좀 더 높죠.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불확실성, 그리고 이팔 전쟁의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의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을 가능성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 일단 뭐 하락 요인은 그랬다고 보여지고요. 일단 오늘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오늘 급락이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신용 반대 매매 물량을 오늘은 요번에는 받아낼까요? 받아낼까요? 했던 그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한번 받아낼까요? 했는데 제대로 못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도 받아낼까요? 했는데 못 받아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서 아, 이렇게 되면 여기서 뭐 그냥 덮고 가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이제 충분히 보여졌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또 돌발 악재가 발생을 하면서 결국은 또 한번 지금 지지 테스트를 또 하는 상황이 나왔고요. 아무래도 내일은 이 시가가 낮게 시작을 하면서 신용 반대 매매 물량을 받아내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서 내일 오전까지는 최소한 내일 오전까지는 신용 반대 매매 물량을 받아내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시초에는 이제 개인들의 어떤 신용 반대 매매 물량들이 나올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오전장에서 밑으로 밀면서 CFD 계좌들 쪽에서 일부를 깨는 상황, 그러면서 투매를 유도하는 이런 흐름도 일부 조금 예상이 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흐름, 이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흐름이 한번 나와주는, 그러니까 이왕 나오려고 한다면 이때 나왔으면 빨리 끝났겠죠. 조금 더 내려왔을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끝났겠죠. 근데 계속 질질질 끄니까 결국 올라가는 것도 제대로 못 올라가고 시장 상황은 시장 상황대로 안 좋고, 이게 올라가는 구간도 질적으로 좋게 올라가질 못하잖아요. 밑에서 자꾸 땡기는 힘이 있다 보니까. 그렇다라고 보면 이왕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또 내려온 상황이라고 한다면 신용 반대 매매 물량들 한번, 뭐 죄송스러운 얘기입니다만 시장 전체를 위해서는 한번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일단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고는 계속 이렇게 질질질 뭐 진짜 연명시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오늘 신용 반대 매매가 나가지 않기 위해서 내일 새벽에 아침에 밀어 넣었어요. 그리고 또 내일 또 괜찮아요. 그리고 또 며칠 조금 올라가요. 올라가는 듯 해요. 그랬다가 또 내려오면 또 밀어 넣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계속. 그 상황을 계속 지금 만드느니 한번 정리를 하고 가는 게 이게 맞지 않겠나. 개인적으로는 일단 좀 죄송한 말씀일 수 있습니다만 그렇게 가야 좀 빨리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이미 이 지금 급락 이후에 바닥 잡는 흐름을 지금 만들기 시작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좀 해주느냐 아니면 한 번 더 이렇게 내려갔다 오느냐의 차이가 남아 있는 건데, 순간적으로 내일 장중에 오전장에 한번 강하게 좀 밀고 반대매매 물량을 일부 받아내고 오후장부터 시작해서 아래꼬리 쫙 달면서 좀 땡겨 올려서 어느 정도 요 구간에서의 지지 라인을 보여주는 흐름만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한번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소위 얘기하는 매도 클라이맥스는 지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 일단 바닥이 좀 잡힐 수 있다라고 하는, 뭐 신뢰도가 조금은 더 높아질 수 있으니까 일단 그런 부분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장 막판에 이 윤 대통령이 카타르 방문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이 뭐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었죠. 했는데 그 상황에서 죄송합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지금 보니까 그 장 마치자마자 이 내일, 그러니까 요번에 참가하는 참가 기업들 명단을 다 올려드렸잖아요. 저희 방에 올려드렸는데 보니까 SY나 희림이나 이런 기업들이 없습니다. 얘네들 오늘 막판에 좀 올라왔다가 동시호가에서, 마감 동시호가에서 또 밀었죠, 밑으로. 그러니까 아마 이게 없었기 때문에 밀었던 것 같습니다. 있는 기업 없는 기업 잘 판단을 해서 내일 움직임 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되고요. 그 외에 오늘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 오후장 초반까지만 해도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한 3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요. 선물 쪽에서는 한 7천억 이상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1조 원 이상 매도가 나왔었는데 오후장 후반부 들어오면서 현물 매도를 조금 줄이는 모습이었고요. 크지는 않았습니다만 조금 줄이는 모습이었고, 선물 매도도 막판에 거의 동시호가, 그러니까 한 3시 조금 넘어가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줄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은 한 8천억대, 8,500억대 매도로 마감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일단 외국인들 매도가 좀 많았다. 오늘 시장 하락을 유도했던 부분이었다. 내일도 일단 뭐 지금 이팔 전쟁이 뭐 갑작스럽게 이게 전쟁이라는 것 자체가 이번에도 지금 병원 폭격이라고 하는 생각지도 못했던 이 상황 때문에 사태가 지금 많이 커져 버렸는데 이걸 지금 빠르게 주워 담기가 좀 쉽지 않아졌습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중재력 이게 거의 지금 발휘가 안 되는, 뭐 이스라엘 왔다 갔는데 중동 지역에서는 훨씬 더 데모가 심해지고 더 확산되고 이란은 또 이스라엘에 석유 팔지 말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더 강경해지면서 이게 뭐 지금 조율이 안 되는, 미국이 좀 자존심을 또 구기는 상황을 또 만들기는 했어요. 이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은 더 필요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차원에서 보면 현재 여러분들 저희 방에서는 제가 오늘 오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수적으로 보자. 일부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들 중에 좋은 종목이라고 하면 지금 시장에서는요, 일부 테마주들 뭐 몇몇 개, 그 테마주들도 사실 윗꼬리 달고 내려온 애들이 정말 많은데 오늘 보면요, 장중 2300개 이상 하락을 했었는데 오늘 2240개 정도 하락하고 마감을 했거든요. 상승 종목 수가 한 240개, 250개 남짓밖에 안 됐습니다. 정말 극도로 안 좋았는데 윗꼬리 달고 내려온 거 정말 많았고요. 일부 몇몇 종목들 테마로 개별주 이슈로 올라가는 경우들이 좀 있었습니다만 거의 이렇게 지금 시장이 내려오면 뭐 방법이 없죠. 다 같이 내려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거의 대다수가 다 같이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이 구간에서부터 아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도 그런 종목들이 있을 거고요. 시장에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요 구간 대비해서 지금 구간 자리에서 거의 반토막난, 이때 주가에서 이때 주가까지가 반토막난 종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손실을 기록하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손실폭은 훨씬 더 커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한 달 상간에 반토막 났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요 구간에서 뭐 한 5,000원짜리가 지금 이 구간에 와가지고는 2,500원, 3,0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상황들의 종목들이 정말 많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힘든 상황인 건 분명합니다. 분명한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뭐 그냥 내가 뭐 그냥 매수한 거라고 하면, 뭐 아니면 누가 매수하라 그래서 매수했다든지 이랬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뭔가 이렇게 확실하게 얘가 뭐 실적적인 부분이든 앞으로 성장성적인 측면이든 뭔가 분명히 좀 스토리가 있는 괜찮은 종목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그런 종목이라고 한다면 지금 이렇게 눌릴 때 같이 눌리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시장 돌아서기 시작할 때 걔네들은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뭐 갑작스럽게 뭐 시장 딱 이제 바닥 잡고 올린다고 같이 팍 하고 급등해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아닐 수도 있어요. 시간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떤 종목은 빨리 올라갈 거고 어떤 종목은 시간차를 두고 조금 더 늦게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비교적 빠르게 올라올 겁니다. 그런 종목들은. 이제 그런 종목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내가 공부를 해봤을 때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뭐 지금 손실을 안고 있지만 들고 가는 방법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조금 그 중에서 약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나 일부 현금은 조금 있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서 오늘 아침부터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만약에 현금을 조금이라도 좀 확보를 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기 이제 며칠 뒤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밑에서 바닥을 잡고 좀 돌리는 흐름들 나오게 되면, 조금 여유를 가지고 돌리는 흐름이 좀 나오게 되면 그 구간에서 이렇게 보면 조금 더 빨리 뭐 그 전에 여기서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 손절했던 금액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조금 더 빨리 좀 회복을 좀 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회가 분명히 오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런 상황에서 멘붕에, 소위 얘기하는 멘붕에 빠져서 이 막 이제 다 망할 것 같아, 더러워서 못 해먹겠어, 다 때려쳐! 이러고 그냥 손절을 다 해버리고 나면, 감정적으로 대응을 해버리고 나면 그걸로 끝납니다. 그걸로 끝나버려요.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라는 거죠. 하기 때문에 최대한 냉정하게 생각을 하시고요. 이런 구간에서는 이런 구간일수록 정말 냉정하게 대응을 해야 합니다. 냉정하게 대응을 해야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좋은 종목들이라고 하는 종목들은 결국 시장 밀릴 땐 어차피 같이 밀렸다 하더라도 그게 아니다. 이제 시장이 조금 돌려지면서 안정적인 흐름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이제 보여지기 시작할 때부터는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보다 빠르게 올라와서 빠르게 이 손실폭을 축소시켜 주거나 수익 전환해서 넘어가는 경우들 많이 있습니다. 저희 뭐 예전에 그 종목들 이렇게 그 수익 냈던 거에서 말씀 한 번씩 드릴 때 있었잖아요. 그럼 손실 보다가 올라오는 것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 상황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내 종목이 진짜 그렇게 올라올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종목인지만 조금 더 공부를 좀 해보셔라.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려보고요. 조금 너무 감정적으로 자꾸 이 스트레스 받으면서 매몰되지 마십시오. 그러면 악이 악을 부릅니다. 계속. 빈곤의 악순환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한 발짝 조금 떨어져서 좀 워워 한번 하시고 그렇게 하고 좀 버텨보시는 그 상황을 좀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현금 일부 조금 가지고 계시고요. 자, HLB 한번 볼까요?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laughs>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얘도 결국은 갈 종목이라고 <laughs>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 중장기 종목으로 갖고 있는 종목 뭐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오픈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게 되면 최근에 막 어제도 욕이 나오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욕으로도 화풀이가 다 안 되는 상황인 건 분명하죠. 결국은 오늘 이 자리까지 저가를 이탈을 했고요. 여기를 거의 지금 찍는 상황까지 왔잖아요. 결국은 얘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일전에 이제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최근에 일전에도 요 자리 뭐 거의 찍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뭐 완전히 지금 딱 찍어야 될 자리까지 다 못 찍고 지금 이렇게 내려온 상황이다 보니까 좀 찝찝했던 것 같긴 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결과론적인 얘기입니다. 결과론적으로. 만약에 여기서 이때 당시에나 이때 당시에 여기를 찍고 올라왔으면 다시 안 봤을 수도 있는데 이게 어중간한 자리에서 반등을 주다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찍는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뭐 결과론적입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보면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요 구간에서 나왔던 뉴스, 재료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보면 더 화가 나는 상황이긴 하죠. 오늘 같은 경우 뭐 시장이 워낙 많이 밀렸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어제까지는 이거 위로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문제 뭐 한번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내려왔어. 이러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는 사실 좀 정상적이지는 분명히 않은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일전에 어제 제가 영상에서 그 원인은, 그러니까 HLB가 왜 얘만 이렇게 밀릴까, 좋은 소식에도 불구하고 그 원인 말씀드렸던 부분, 제가 일단 보는 시각에서는 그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으로 보고 일단은 조금 기다려보자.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결국은 보세요. 이거 지금 찍었잖아요. 결국은 이렇게 되면 주봉상으로는 찍은 게 거의 찍은 상황이 됐잖아요. 이거 오늘 저가가 얼마였죠? 27,550원, 27,400원이니까 거의 찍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단 신용 지수상에서 놓고 봤을 때 신용 반대 매매를 받아내기 위해서 내일 아마 장전 시가 조금 많이 좀 밀리는 흐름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오전 시장에 뭐 조금 더 이제 확산해서 본다고 한다면 오전 시장에 CFD 계좌의 매물, 그러니까 손절 물량, 이 반대매매 물량을 좀 받아내기 위해서 오전 시장에서 조금 더 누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마 그 구간에서는 이 자리 다시 한번 더 테스트를 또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할 텐데 일단 요 자리는 지켜주겠죠. 요 자리에서라도 일단은 뭐 지금 이미 여기서 꺾이기 시작하면서 꺾였다가 다시 하다못해 다음날 올라온 것 같았으면 좀 덜했습니다만, 여기서 꺾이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흐름이 나온 거고, 이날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이것까지 3만원짜리까지 이탈됐다는 것 자체가 정상적인 흐름은 아닙니다. 분명히 예상해드렸던 흐름도 아니었고 정상적인 흐름 아니었고요. 이건 지금 인위적으로 밀어낸 흐름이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습니다. 차트상 안 맞는 그림을 간 거예요. 지금 인위적으로 그린 거예요. 인위적으로 이렇게 그렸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내일 이후에 이 자리 부근에서 요렇게 바닥을 좀 잡는 그림을 요렇게 일단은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자리는 지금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자리가요. 이때 작년 12월 마지막 주, 1월 첫째 주 이탈 이후 처음입니다. 이 자리가 이탈된다면. 예, 뭐 사실 지금 이 좋은 재료나 상황을 만들어 놓고 이 자리에서 연 최저가를 기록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건 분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뭔가를 지금 만들어낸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드는데요. 뭐 때문에 만들었는지는 뭐 세력들만 알겠죠. 형님들만 알겠죠.
자, 어쨌든 오늘도 좀 좋지 않은 그림을 만들었습니다만 뭐 방법 없습니다. 뭐 찢이든 볶든 갖고 놀았다가 제자리에만 갖다 놔도 뭐 이런 정도의 상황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음은 많이 상하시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뭐 다른 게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사측에서 나중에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이건 HLB 같은 경우는 일단 FDA 승인, 그 다음 단계로 볼 수 있는 건 승인 이후에 판매, 그래서 실적으로 보여줘 하는 상황들, 그 과정 속에서 증권사들 리포트 쫙 나오고 메이저 언론에서 쭉 얘기 나오면서 이 회사에 대한 신뢰도가 쌓이는 흐름, 이렇게 가면 과거 셀트리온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 흐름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은 그냥 찢이든 볶든 놔두자. 일단 지금 현재는 그 상황으로밖에 보여지진 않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고요. 일단은 뭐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힘든 구간인데요. 뭐 LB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뭐 어느 정도 내성은 좀 생기시지 않았을까요? 뭐 그래, 뭐 찢이든 볶든 뭐 조금 버텨보자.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지금은 뭐 술 한잔 먹고 좀 그냥 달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섣부르게 지금 구간에서 에이씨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지금은요. 나중에 분명히 후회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뭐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오후에 뭐 종목 영상은 따로 안 찍을 예정입니다. 뭐 지금 상태에서 종목 특별하게 뭐 이렇게 올라갈 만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지금 뭐 오늘 막판에 있었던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일부 몇 종목 정도인데 이것도 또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좀 종목 영상은 오늘 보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